왜 이렇게 화가 나셨습니까 나는 이 기성세대로서 요즘 까치산 유튜버 애들 마음에 안 들어. 오. 너희들은 지금 컨텐츠를 잘못하고 있어. <laughs> 너희 얼마나 유튜브 편하게 하냐? 100만 달러 어뭐 형들이 도와주고 스튜디오 빌려주고. 나는 유튜브 어떻게 했는지 알아? 아, 또 옛날 얘기 하잖아. 아, 씨. 나 때는... 뭐 어디 길거리 야! 내던져지고 지하철 내던져지고 거기서 막 춤췄어 길거리에서 막 춤추고 성대모사하고 난 이랬어 지금 너희 얼마나 편하게 아니야 은근히 정신이 부족한 것 같아 아... 나만, 나만 느끼는 거야? 아니 물섬이 불비 좀 여기 댓글 좀 달아봐 나만 그렇게 느끼나? 너무 꼰대 같은데요? <laughs> 그래서 오랜만에 저의 또영원의 파트너 한번 불러왔습니다 한 프레임을 잡아줄래? 오... 내 친구 효원이 어... 효코포크 오... 알잖아요 다 오... 예. 되게 오랜만에 만나신 거 아니에요? 잠깐 중간에 좀 맹정기간이 있었어 <웃음> 화했어요 <웃음> 효원이로 말할 것 같으면 그런 재능으로서는 거의 탑이지 효원이를 내가 이렇게 딱 잡아가지고 어디 홍대 바닥에 내던져 그러면 거기서 갑자기 춤을 춰 얼마나 편하게 하냐고 말이지 얘는 그냥 춤추면 바로바로 바로 바로 나오네요 얘는 효원아 에? 블랙핑크 삑빅 <laughs> 너무 많이 보여주지 마. BTS. <laughs> <비틀스 삐삐. 웃음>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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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오. 웃음> 여기서 하는 건조밥이야네던째 조사했다니까 나는. 해? 네? 어, 뭐? 그럼 어디에? 얼마나 해볼까? 뭐 어떤 뭐, 거야? <laughs> 왜 이렇게 말을 못해? <laughs> 말을 왜 이렇게 못해지지, 얘가? 와. <laughs> 와네 <laughs> <laughs> 오. <웃음> <우와>. <웃음> 오. 오, 절도 있다. 오. 무슨건지 알겠지? 유튜브 이렇게 아, 하는 거야? 아. 현아. 아, 이런 데서도 가능하잖아. 할수 있잖아. 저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오. 오. 우리 이렇게 했다니까. 오. <laughs> 와 얼굴 없는 댄서라 얼굴 없는 댄서다 오 <laughs> <우와. 웃음> <laughs> 잘했어 잘했어 <웃음> 우리 이렇게 컸잖아 왜 그래 <laughs> 왜 그래 옛날 같지 않아 왜 그래 <laughs> 근데 왜 선배님은 왜 혼자서 안 추세요 효은 씨만 자꾸 이렇게 혼자 추게 시키고 아 혹시 이제 퇴물이라서 못하시는 건가 <laughs> 야 쉬보라 틀어

ㅋ <laughs> ㅋ 그래? 우리 이렇게 e l 우리 이렇게 했죠? 현아 현아 여기서 해야돼 배경봐봐 너무 좋다 i <laughs> 지로가 있지 z y 엏ㅎㅎㅎㅎㅎㅎ😋 fors Grid а к т 하지만 아아 너무 열심히 는데 <laughs> 진짜 로프다. 미쳤다. 나또 <목소리> <아유>, 그 슬슬 하네. <목소리> 가자, 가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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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그냥, 그냥, 그냥 프라이 가는 거야? 아, 그리고 그냥 가는 거예요? 또 오랜만에 같이 하시는데, 커플 댄스 한번 가야죠. <목소리> 인위적인데? <목소리> <목소리> 뭔가 내가 그렇게 하라고 한것 같은데? 에이. <목소리> 할 오! 할 건. 이가 하고 싶은 게 있대 사실. <laughs> 준비했지, 준비했지. 오, 오. 위치해? 와, 우상체인지. 난 모르고 춘다, 지금. 와 준비돼 있다. 준비돼 있어. 난 방금 딴 거다. 오! 오. 가 오. 오. 오 뭐야, 왜 이렇게 잘 맞아?

어 <목소리> 어때, 시원함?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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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내 동생 어때? 웃음> 뭐, 멋있어요. <laughs>